자, 부패한 농장에 콜디 농장. 어, 저 있다. 저기 짝지. 자, 한 대 치고. 그렇지. 자, 여기 두 명. 여기다 깜상 바로 써주면 되겠네요. 아깝네. 너스도 이제 감을 점점 살려야겠죠, 우리. 자, 바로 들어서 저기 이제 하얀 갈고리로. 발전기 컸네. 아, 바로 잡으면 되겠네요, 저거. 대학까지 빠졌죠. 오케이. 자, 이쪽에도 한 명 더 있어요. 자, 여기다 깜상. 내가 봤을 때 한 명 더 있는데. 음, 어디로 숨었지? 여기 있네.
예. 너스는 근데 아, 여전히 일 티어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니 아니 예전보다 감이 많이 떨어지긴 했죠. 어, 아, 저기 있다. 놀랬어? 어, 뭐야? 방금 뭘 쓴 거지? 자, 일단 스티브 해링턴에 정리해주고. 자, 일단 하얀 갈고리가 아닌데다가 걸어주고. 여기 아닌가? 아유, 형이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전멸 미스 났는데 thank you. 얻어 걸렸죠? 좋아요. 아, 하얀 갈고리 저 있다. 좀 먼데? 자, 놓치는 줄 알았어요. 좀 멀어서. 저기 찾았다. 자, 데이비드. 음, 여전히 너스는 좋아요. 에, 상위 티어. 음, 기동성도 최고. 그리고 더군다나 여기가 제가 늘 하던 맵이라 아, 익숙한 거지, 신맵이었으면 좀 힘들 거예요, 저도.
재앙의 갈고리이기 때문에 이거 치료를 안 할 수가 없지. 자, 앞에 있다. 자, 이쪽으로 뛰었거든요. 자, 순식간에 와서 옷장 thank you. 어, 옷장 thank you지 이건. 이게 오발에 all kill 할 수 있을 정도의 피지컬로 다시 끌어올려야 됩니다. 음, 그 정도까지 일단 끌어올려야 되는데 아직은 좀 멀었어요. 오! <laughs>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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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실수. 음, 여전히 강력해요. 예. 자, 여기다가 또 걸고 저쪽에 있거든요. 예, 오른쪽 한 명 빠졌어요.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 예, 계속 보이네요. 여기서 멈춘 것 같은데. 자, 발소리 아까 들었거든요. 뛰는, 뛰는 거. 확인. 저게 그 아까 뭐 뭐였지? 비활성화? 으. <laughs> 아, 여전히 너스는 강력합니다. 다시 이제 또 수도사 한번 가도록 할게요. 수도사 연습. 음, 비공개 조건. 그게 누구 퍽인지 모르겠는데 그것 때문에 저 친구가 인내 상태가 된 건가? 뭐지?
탄목 그것도 괜찮던데. 이속이 삼 퍼센트 올라간다는 게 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자, 또 이렇게 올킬이 나왔고, 역시 나 삼 년 만에 복귀해서 세 판째인데 아, 이에스피라는 소리까지 듣네요. <laughs> 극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어, 나를 핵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진짜 고마운 칭찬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난 너스 아직 뭐 감도 제대로 못 잡았는데 이거는 예, 극찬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복귀하고 이제 너스 세 번째인데 이에스피 소리 들었다. 아주 기분 좋네요. 예. 자, 다음 판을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이건 진짜 극찬이야. 내가 늘 데바데를 해, 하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최고지.